신선한 식재료로 건강한 아침을 만드는 기업, 아침 주식회사를 소개합니다. 아침 주식회사는 최고 품질의 식품 개발 기술로 국내외에서 큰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식품 기업인데요. 특히 다양한 레토르트 식품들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다이어트족들에게 특히 인기가 높은 아침란, 아침 닭가슴살, 남녀노소 누구나 사랑하는 바로 먹는 꿀 고구마, 바로 먹는 꿀 단호박. 거기에 집에서도 쉽게 혼자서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생선구이, 바로 먹는 고등어, 바로 먹는 삼치, 바로 먹는 임연수도 인기가 높습니다. 아침 주식회사의 다양한 레토르트 식품들은 모두 무수분 공법으로 가공했는데요. 무수분 공법이란 수분 없이 고압으로 찌는 공법으로 수용성 비타민, 무기질 등 영양소 손실을 최대한 줄이고 식품이 갖는 고유의 향이나 맛을 상승시킬 수 있는 조리 공법인데요. 타사 제품들보다 훨씬 맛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아침 주식회사의 전 상품은 냉장 또는 냉동식품을 실온 보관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아침 주식회사의 전 상품들은 휴대가 편리해 가정, 사무실, 야외 등 다양한 장소에 가지고 다니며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헬스 및 아침, 점심 식사 대용으로, 하루가 바쁜 직장인들의 소중한 간식으로, 워킹맘이나 바쁜 엄마들의 간편한 반찬으로, 24시간이 모자란 성장기 학생들의 영양식으로, 학교나 단체 선물용으로도 좋은 아침 주식회사의 다양한 레토르트 식품. 우리 가족 건강한 식생활. 아침 주식회사와 함께하세요.